네, 스토링글리시 2일차 영어 단어 5개를 오늘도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첫 번째 단어는 quell이라는 이제 반란 소요 등을 진압, 평정하다 라는 뜻입니다. 한번 들어보죠.
Quell.
네, 이거는 뭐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죠? 자, 그 반란군의 뭐 정보를 팔래? 아니, 그 반란군 이미 진압됐어. 자, 그 반란군의 정보를 quell래? 아니, 그 반란군 이미 진압됐어. 네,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죠? Quell, 반란, 소요 등을 진압, 평정하다. 한번 다시 들어보죠.
Quell.
네. 네, 두 번째, foible 이라는 이제 별로 해롭지 않은 기벽이나 약점 등을 뜻하는 단어인데요. 들어볼까요?
Foible.
네, foible 이란 단어인데요. 네, 이렇게 외우면 참 쉽겠죠? 후, 우리 집의 최대 약점은 이불이 4개인 거야. 야, 포이불이면 약점도 아니야. 우리 집의 최대 약점은 이불이 4개인 거야. 야, 포이불, 포, F-U-R, 이불. 이면 약점도 아니야. 약점이 아니라는 거죠, foible은. 그 별로 해롭지 않은 기벽이다. 자, foible, 별로 해롭지 않은 기벽, 약점. 들어보죠.
Foible.
네. 자, 세 번째. 그 marital이라는 이제 결혼의라는 뜻인데요. 한번 들어보죠.
Marital.
Marital이라는 단어예요. 자, 이건 진짜 너무 쉬워요. 너무. 야, 그 부부 사이에서 나온 메리는 딸이래? 어, 메리 딸이야. 네, 그 부부 사이에서 나온 메리는 딸이래? 어, 메리 딸이야. 결혼의 marital. 바로 연결이 되죠? 참 쉽습니다.
Marital.
너무 쉬워요, 너무. 자, 세 번째, 네 번째, 네, hypnotic. 이제 최면을 거는 듯한 이라는 단어인데요. 이거는 자, 최면에 걸리시면 이 옷이 흰옷 티로 보이실 거예요.
오, 네. 진짜 최면에 걸린 것처럼 흰 옷이 아닌데 흰 옷티로 보여요. Hypnotic. 최면을 거는 듯한, 일으키는 이라는 단어죠. 들어보죠.
Hypnotic.
네. 자, 최면에 걸리시면 이 옷이 흰 옷티로 보이실 거예요. 네, 진짜 최면에 걸린 것처럼 흰 옷이 아닌데 hypnotic, 흰 옷티로 보여요. 너무 쉽죠? 자, 마지막. 자, recompense 라는 뜻인 단어인데요. 자,
Recompense.
recompense 라는데요. 자, 이건 진짜 제가 아까 적어 놓은 것처럼 더 쉬워요. 자, 야, 그 보상 내 거 받았어? 아니, 그 보상 네 건 뺐어. Recompense. 바로 연결이 되죠?
Recompense.
야, 그 보상 내 거 받았어? 아니, 그 보상 네 건 뺐어. Recompense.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. 자, 오늘 단어 5개 이렇게 외워봤는데요. 자, quell, 반란, 소요 등을 진압, 평정하다 라는 뜻이고요.
Quell.
자, 그 반란군의 정부를 quell해? 아니, 그 반란군 이미 진압됐어. 자, 두 번째 단어.
Foible.
별로 해롭지 않은 기벽, 약점. 우리 집의 최대 약점은 이불이 4개인 거야. 야, 포이불이면 약점도 아니야. 자, 세 번째 단어.
Marital.
야, 그 부부 사이에서 나온 메리는 딸이래? 어, 메리 딸이야. 결혼의 라는 단어고요. 자, 네 번째 단어.
Hypnotic.
최면을 거는 듯한 이란 뜻인데요. 자, 최면에 걸리시면 이 옷이 흰 옷티로 보이실 거예요. Hypnotic. 내 최면에 걸린 것처럼 흰 옷이 아닌데 흰 옷티로 보여요. Hypnotic. 최면을 거는 듯한. 자, 마지막 단어는 제가 진짜 쉽다 그랬죠?
Recompense.
자, 보상, 배상 돈이란 얘긴데요. 야, 그 보상 내 건 받았어? 아니, 그 보상 네 건 뺐어. Recompense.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죠?
Recompense.
자, 스토링글리시 2일차 단어 5개 이렇게 외워봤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